안녕하세요.
자, 지금은
아까 전에 이번에 언니 패드로 찍는 거고요. 자, 일단은 해보겠습니다. 진짜 아까 전에 진짜 손에 땀이 났는데요.
딴 거짓말이죠.
너 만져봤잖아!
아, 맞다. 왜 하는데?
야,
응?
나 나무 캐고. 여러분 너무 무서웠어요.
그러고 보니 내가 남은 거 하나? 예? 한 개도 없네.
아 맞다, 나 철 구워야 되지. 철 좀 구우러 갈게요.
왜?
아야야.
아니, 오빠 내가 구울게. 줘봐.
나 구웠는데.
한 개밖에 없어?
3개.
나 봐봐. 아니, 다시 봐.
알았어. 나 봐봐.
지금 뭐? 돌로 던진다고?
아니, 다시 봐.
안녕한 거야?
던지겠다. 그냥 이렇게.
곡괭이를 때려줄까?
그럼 나 검을 때려줄까? 아이고. 아, 못 올라가겠잖아.
아이고.
나무를 캤어야 돼. 그 철볶음 다 되면 말해줘.
철볶음이라니. 야, 그 진짜 부서질 뻔했어.
누가? 너가?
자, 철 3개 다 됐습니다.
은지야. 다 됐어요?
응.
그럼 너 구리 2개 다 됐는지 봐봐. 철 3개 말고 그 옆에 불 붙어있는 거. 참 염소인데? 염소 한번 잡아볼까요, 여러분?
다 됐어. 아니, 아직 이렇게 되고 있어.
되고 있어? 내가 철을 여기다 넣어.
응, 다 됐어.
됐다, 안 됐네.
일단 안 됐어.
양동이 한 개 만들게요, 여러분.
안 되던지 봐야 돼. 아직 다 안 됐어. 내가 다 되면 이거 가져가지고, 내가 가가지고 오빠한테 줄게.
그래?
언니한테. 아, 엉덩이 아파. <laughs> 너무 오랫동안 앉아있었어.
자, 여러분.
지금 2탄이에요.
2탄, 2탄.
어? 최초의 처리래.
2탄. 2탄. 이상해!
진짜.
아니, 오빠 때문에 물로 떨어졌잖아.
미안. 와, 이거 워터 슬라이드야.
뭐야? 아직 다 안 됐어.
아, 다 안 됐어? 그러면 이거 타고 나 놀아야지. 와, 재밌다. 와.
그럼 나도 한번 해볼까?
재미 하나도 없어.
와! 우와, 진짜 재밌어, 이거.
뭐라고?
진짜 재밌어.
진짜?
응. 어, 석탄이다!
아까 내가, 응.
내가 캘래.
얘 물속에서 캐면 잘 안 캐지던데.
그러면 밖으로 나가야 돼. 오빠 밖으로 나가게 하자.
경험치 니가 먹지 마라.
위로 올라가는 중이야. 아니, 석탄 나도.
아, 나 곡괭이 부러졌어.
이럴 때 곡괭이가 부러져야 돼.
내가 석탄 먹고 있는데.
아니, 빨리 줘.
너, 자, 저거 구리, 아니, 나 구리 구우러 가야 돼.
내놔. 두 개!
석탄이 필요했어. 아, 이거 진짜 물. 아, 물.
왜 물이 오고 어때서? 아니, 먹지 마, 석탄. 빨리 줘.
잠깐만. 버렸어.
두 개.
나 한 개밖에 안 먹었는데.
어, 그래. 야, 물속에서 잘 빠지는데.
나 어떻게 다시 올라와? 너 근데 어떻게 올라올 거야?
올라올 수 있어.
잘?
응.
이 정도면 다 구워졌겠지라고 하고 했는데 아직 두 개나 남아있어.
왜 그럴 수도 있지.
구워졌다. 아, 나 경험치 먹었어. 나 레벨 4 됐어.
나도야.
나 이거 구운 거 먹었더니 레벨 4가 되는. 벼락 막대기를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벼락 막대기를 우리 주변에 설치하면 안 돼요. 바로
아니, 나 어떻게 올라가는 뜻이야.
너 곡괭이 없어? 부러졌어?
부러졌어.
옆으로 돌 설치해.
어떡해?
이 돌을 설치해.
아니야, 안 할 거야.
그럼 이 나무를 설치해.
어떡해.
아유,
봉수간수에 나는 장군 할아버지가 조사하시고 <laughs> 이상의 시름만 뜨고 난 이상의 시를 나가니 우리 학생들 모두 아니 우리 학생들 모두 공부해라.
뭔 소리야? 아, 뭐야? 내 거 왜 꺼졌어?
공부 공부 공부는 너무 재밌어.
싫어, 싫어. 제발 조용히 해줄래요?
싫어 싫어 내가 해. 자작권 자작권 자작권도 있다고.
아니, 그건 지가 낼 거냐고.
자작권 자작권. 지금
정말 이거 너무 나빠요.
이만큼 찍어.
아, 7분 찍었네요. 아, 빨리 좀 와.
7분 31초.
벼락 막대기를 여기다 이렇게 놔두고.
아, 예!
벼락 막대기를
먹이시겠어요?
놔둬줍니다.
어우와.
벼락 막대기를.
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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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이름이 저마.
아, 벼락 막대기. 벼락 막대기를.
언제까지 기다려야 해?
자, 빨리 들어오세요.
뼈!
최정훈.
뼈!
빨리 와.
뼈! 아니, 안 들어가지.
아이고, 들어왔잖아.
아, 나 빨리 어떻게 알아? 나 빨리도 못 오겠는데.
아니, 왜 이걸 막느냐고.
내가 먹었어.
야, 앞으로 수영해서 와, 그냥.
어떡해? 앞으로 어떻게 수영해?
앞으로 수영도 못하다니. 그냥 이렇게 하면 되잖아. 이렇게, 이렇게.
되잖아.
자,
돼지잖아.
이 석탄 몇 개 남아있는데.
응? 아, 응. 나는 곡괭이 없어서 못했어. 나는 어차피 석탄 36개야.
아, 왜 다 놔두고 가는데.
아니, 그럼 내가 못 올라가. 나 어떻게 올라가?
야!
이제는 어떻게 올라가?
와, 익사, 익사.
나 안녕, 나 간다.
아니, 진짜. 나빠.
그러면 내가 이거 8개 줄게.
나 이미 왔는데.
무슨 떼요? 떼요.
응.
떼요!
감히 너도 때려, 때려.
아니, 나 필요 없다고, 이제.
알았어. 피가 다시 채워지고 있는데.
뭐, 맞아.
아, 빨리 비가 왔으면 좋겠다. 여기 벼락 막대기에 내가 싸우고 있으면 내가 죽겠지?
다이아몬드 만들 수 있어, 너?
아니.
자, 여러분 너무 힘듭니다. 이게 왜 저 때문일까요?
지금 9분인데요.
이제야?
이제야 감이 있대요. 나는 곡괭이를 떼어줄게.
그럼 나 검으로 때려줄게.
안 돼. 그럼 내가 이걸 10방 때려줄까?
10방?
응, 10방.
그럼 나도 너한테 10방 때려줄까?
아니, 싫어.
야, 죽어.
하지마.
죽는다고, 죽는다고, 죽는다고. 아니!
아, 나한테 가지마. 피 없어. 피 있어. 피 없어. 아니!
피 있다며.
뭐 하는 거냐고. 피도 없어졌잖아. 아, 왜 그러냐고.
피는 다시 채워주잖아.
아니, 피도 없어졌잖아.
아,
없어졌다고, 없어.
나 밑에 곡괭이나 키고 와야지.
고갱이를 어떻게 캐.
잘.
고갱, 이상해.
너도야.
정말 진짜. 나 먼저 간다. 삐미미미 미미미.
가든지 말든지.
그럼 평생 오지 말든지 오든지. 근데 석탄 좀 찾아야겠다.
석탄 여기 있는데.
석탄이라고. 근데 서탕이라고 했어.
네가 식탕이라고 했잖아. 식탕.
내가 언제?
너가 식당이라고 했잖아. 왠지 지금 곡괭이를 준비하고 있을 것 같네요. 뭐해?
아니, 먹지 마.
나는 뭐하냐고. 여러분 다시 워든을 만나러 가볼까요?
네, 네.
그럼 일로 와. 나 따라와.
아니, 어떡해. 계속 그냥 speed up! 너무 머리가 아프고 다리가 아프고 발바닥이 아프고. 이게 실제였다고 생각해.
나 떨어질 뻔했잖아.
왜 나 때문이야.
내 니 때문에 안 줘. 아, 이거 경험치 얻으러 왔어요, 저는.
경험치를 어떻게 얻어?
이거 그냥 캐면 경험치 얻어지던데.
와, 진짜 무서워.
경험치 나와, 지금.
경험치 어떻게? 이거 캐.
그냥 캐봐. 그거 캐면 나 벌써 5레벨인데. 경험치 좀 얻으러 왔어요.
경험치가 뭐야?
경험치?
아까 진짜 떨어질 뻔했어. 경험치가. 와, 그 진짜 나 떨어질 뻔했어. 먼저 갈게.
그래? 그럼 나는 경험치 더 먹고 가야지.
나도. 아! 아!
아?
아! 아, 나 사망했다. 아, 내 거다. 없어졌잖아.
아, 내가 안 때렸잖아.
빨리 해봐, 빨리 해봐. 내 거도 없어졌어.
자, 그럼 여러분 여기서 오늘 마치겠습니다.
난 거 진짜 없어졌어.
빠이빠이 굿바이.